야, 근데 너희 옷 다 왜 맞춰 입냐?
<laughs> 루트 버저비터. 어?
니,
어, 안 맞췄어?
아, 이건 좀, 이 개구리 벨트 없는 거 아니지?
개구리 벨트가 뭐야?
개구리 벨트 없는 사람이 있다?
개구리 벨트, 개구리 벨트. 없는데?
아,
아, 진짜. 너 하나 때문에 지금 세 명이 바꿔야겠니, 그럼?
개구리 벨트가 뭔데?
왜 없냐고.
개구리 벨트가 어디, 뭔데 이게?
개구리 벨트가 없는 사람이 있다고? 정글 개구리 주머니가 없다고?
지금 파는 건가?
어쩔 수 없다. 우리가 인심 써주자.
에,
아, 석상으로 하자.
석상?
설마 클레 석상도 없는 거 아니겠지?
헤이, 석사 없으면 진짜 폴가이즈 왜 하냐고.
석상?
예.
<laughs>
거기까지?
석상? 아, 어, 있다.
아, 가비.
아, 있다.
머리만 꼬리랑 합체해도 용이지 않을까?
그치.
용 두 마리고 머리꼬리 머리꼬리에서.
괜찮네.
아니야, 하지 말자. 클레가 좀 기분이 안 좋나 보다.
<laughs> 왜?
<laughs> 방금 괜찮네가 너무 그거였어. 상처를 받았어.
내가 뭘 했는데? 좆됐다.
왜?
왜?
반값 택배 보낸 거 잊었다.
아, 이건 좀
거래자로서의 책임감이 없구만.
<laughs>
촌철살인 같은 한마디.
지금 가서 보내, 지금 가서 보내.
아, 깜짝아. 오, 뭐라고?
지금 가서 보내라고?
택배 보내러 가.
깜짝아.
아, 이, 이번 게임이 끝나야 가지.
지금 가.
이번 게임이 끝나야 가.
팀한테 맡기고 지금 가.
그래?
<laughs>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
너희 나 없이 일 등 할 수 있니?
당연히 할 순 있는데.
너 가면 다음부터 안 끼워줘.
<laughs>
레알.
너희, 너희 한 판만 하고 했어. 파티 어떻게 나가냐?
야, 야 진짜 클레 진짜 나가서 하는 말인데.
빨리 스쿼드쇼 일 승 해버리고.
<laughs> 맞아, 그럼 클레만 나오고.
얘들아, 나 왜 스쿼드 기념 승리 두 개밖에 안 되어 있냐?
두 개밖에 안 했기 때문에.
아닌데? 나 한참, 한참 많이 했는데?
스쿼드가 아니었.
뭐야, 해줘야 돼? 기념?
아, 해줘.
<laughs>
해줘?
해줘.
해줘?
클레니 기념 다 했음?
뭐야, 나 두, 나도 두 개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두 개지?
스쿼드 기념 빨리 해보고 <laughs> 클리어 된 스쿼드쇼만 하자.
아니, 이러면 또 클레 삐진다 이거.
어, 우리 세 명이야?
아니? 아닌데?
뭐가 아니야, 맞는데.
세 명이네?
합체나 하자.
뭐가 아니야.
왜 세 명이지?
합체나 하자. 일로 오세요.
그래, 합체나 하자. 어, 꼬리 두 개야. 꼬리 두 개 합체하자.
서로 서로 마주보면서.
<laughs> 꼬리 두
<laughs> 뭐야 이거. 너 이거 있음?
하나 둘 하면 같이 합시다. 하나 둘.
아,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뭐야 갔는데?
빨리 하나 잡아.
뭘, 뭘 잡아.
<laughs>
세 명인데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얘들아, 나 하나 뺏었다.
지나가는데 절대 안 보죠.
하나, 둘.
얘들아. 야, 이 새끼들아. <laughs>
<laughs> 어?
얘들아, 우리 진출한다.
뭐야?
왜?
아, 왜? <laughs> 왜 진출하는데?
얘들아, 우리 진출한다. 우리 한 번 더 한다.
뭐지? 세 명 팀인데. 겨가 나이나 도와줄 수밖에 없겠군 우리가.
<laughs> 야래, 야래.
이거는 절대 불가능한데.
이건 절대 못 이기지.
황금링만 계속 먹어야 되는 건.
여기서 이제 합체를 하는 거지.
어, 합체한 상태로 빙글빙글 돌면
<laughs>
우리 일 등인데?
그러니까. 세 명으로도 이게 되냐고.
얘들아, 우리 일 등이다?
그러니까 <laughs> 왜 일 등임?
<laughs> 왜, 왜 우리 일 등임?
아니 뭐임? 왜 이기고 있는 거야 세 명이서?
그니까 <laughs> 죽은 클레가 우리에게 도움을 주고 있어.
<laughs>
<laughs> 멋있게.
그래서 클레의 따스함이.
뭐야, 왜 우리 오십 점이냐? <laughs>
내보다 셋이 더 잘해.
뭐지?
걔네도 어이없겠다.
그니까 <laughs> 삼 인 축구?
삼 인 축구.
되냐 이거? 어떻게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딱 됐네. 공격, 수비, 골키퍼 세 명이네.
내가 내가 골키퍼 할게. 오, 뭐야? 야, 이걸 넣었어?
공격.
미친 미친 드리블.
야링 너무.
이거 이거 오케이, 펀치. 나이스.
오케이, 펀치. 펀치기가 우리 편이다.
그러니까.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 펀치기가 우리 편이야.
들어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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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나. 어, 뺐어 뺐어 뺐어.
왜 이김?
저거 뺐어.
아, 무슨
버텨 버텨. 삼십 초만 버티자. 이기자. 세 명의 기적을 보여주자. 오!
세 명의 기적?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중거리 슛 뭐냐고?
초장거리 슛.
아니 왜 이기고 있는 거야?
<laughs> 내가 박지성이야.
우리 왜 이김?
왜 이기고 있는 거야 이거?
<laughs> 개잘해. 우리 왜 이김?
왜 이기냐고 이거.
이거지.
진짜 클레의 기적이다.
그래 없이도 우리 일 등 했다.
고마워. 아톨, 체리, 멍멍아. 정작 클랜은 이거 못 깨.
스쿼드 바꾸자.
그래?
너희 세 번 우승했니?
어.
그렇구나.
클레이 염원 잘 받았거든, 우리가.
어, 우리 세 명이서 처음부터 끝까지 세 명이서 했어요. 한 명 나와가지고.
아니, 심지어 일 탄, 이 탄은 두 명이 제대로 안 했는데.
아, 이 탄 개 열심히 했거든, 나.
아, 이 탄은 열심히 했다. 일 탄은 나 혼자 했는데 꼬리
맞아.
일단,
잡기에서 이겼고.
리얼.
일단 어떻게 이긴 거냐고 그랬지.
아, 일 탄이 그 스톱톱스야?
어.
어,
어, 둘이, 둘이 놀고 있는데 나 혼자 꼬리 잡기 하고 있었거든.
그니까. 어떻게 이겼냐고, 대체.
미쳤냐고.
어, 재밌겠다, 이거. 오랜만에.
세 명 들어왔으면 됐지 뭐.
안아줘요.
클레를 죽인 내 주먹.
우와! 이거 뭐야?
<laughs> 클레를 죽인 내 주먹을 받아라.
<laughs> 저기 왜 기싸움 하냐고 또.
이거는 질 수 없다고. 오케이, 내가 이기.
화이팅. 화이팅.
뭐, 뭐.
화이팅. 화이팅.